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강의는 이천이십육 년 제이십사 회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자격시험을 준비 중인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사회복지 행정론을 보다 쉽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자 제작된 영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과목의 집필과 영상 강의 그리고 네이버 카페의 질의응답을 맡고 있는 동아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문영주 교수라고 합니다. 이 과목 외에 지역사회복지론도 제가 맡고 있습니다. 자, 사회복지 행정론을 좀 더 쉽게 공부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세 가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이 과목을 강의가 수록되어 있는 유튜브 강의에 보면 다른 과목들의 강의도 풀 강의가 다 수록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고요. 자, 두 번째, 이 강의와 관련해서 또는 수험서 관련해서 궁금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어, 장인 네이버 카페 참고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어, 교수님, 저는 기본적인 내용보다는 기출문제 풀이에 혹은 핵심 요약에 조금 더 관심이 있습니다 하는 분들은 여덟 과목 수험서 외에 공감 요약 그리고 공감 단원별 기출문제집이 마련되어 있으니 해당 자료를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과목은 제삼 교시 중에 사회복지 행정론에 해당하는 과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행정론을 어떤 순서로 학습하면 좋을지, 그리고 각 챕터별로 출제가 많이 된 내용들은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총 열한 개의 챕터 중에서 탑 쓰리에 해당하는 출제 빈도가 높은 챕터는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두근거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을 텐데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각 장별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장입니다. 이 과목이 사회복지 행정론이니만큼 유사 다른 과목, 예를 들면 행정학과에서도 행정론을 배울 것이고 교육학과에서도 교육행정을 배울 것입니다. 자, 그런 여타의 행정과 사회복지행정은 어떻게 다른가 하는 개념과 특성을 묻는 어, 어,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교수님, 일 장에서 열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거 그러면 많이 출제되는 편인가요? 아니요. 각 회차별로 한 문제 또는 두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어, 보실 수 있는데요. 전체 열한 개의 챕터 중에 두 번째로 출제 빈도가 낮은 챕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출제가 많이 되는 부분은 특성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즉 일반 행정과 비교할 때 사회복지 행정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하는 내용, 그리고 그 행정의 특성이 무엇인가 하는 내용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출제가 적게 되는 챕터가 있는 반면 적어도 스무 문제 이상, 즉 각 회차별로 최소 세 문제 이상 출제되는 챕터도 있으니 그런 챕터에는 제가 별표로 별도 표기를 해놓았으니 한눈에 이제 알아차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다음은 제이 장, 수험생들이 조금 공부하기 까다로워하는 장입니다. 아마 지역사회복지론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듣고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미국의 역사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영국의 역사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지요. 지역사회복지론에서는 최근 칠 년간 미국의 역사 문제가 한 문제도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사회복지행정론은 어떤가? 자, 사회복지행정론에서 미국의 역사는 최근 칠 년 중에 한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러니 칠분의 일의 확률이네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포기하시겠습니까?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출제 빈도가 높은 사회복지 행정의 역사가 있기 때문이죠. 자, 최근 칠 년간 미국이 한 문제 출제되었는데 이 장은 전체 열네 문제가 출제되었다. 무슨 말이죠? 한국의 역사에서 최소 두 문제씩은 꼬박꼬박 출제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될 겁니다. 자, 지역사회복지의 역사는 전반적인 트렌드를 알고 있는가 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제강점기 식민지 이전부터 우리 스스로 지역사회복지의 실천 노력들이 있었단 말이죠. 하지만 한국의 사회복지 행정의 역사는 적어도 전쟁 이후에 본격적으로 많이 만들어졌고, 특히나 천구백칠십 년 사회복지사업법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가 본격적인 사회복지 행정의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과목은 십 년 주기의 어떤 트렌드보다는 최근 이천 년 이후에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 사회복지 행정의 역사, 제일 많이 열심히 공부를 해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예를 들면 구십 년대 후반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의 전신인 사회복지 전문요원, 그리고 사회복지 시설평가, 그리고 신고제, 허가제 이 변화의 내용들, 굵직굵직한 역사들이 구십 년대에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같은 내용들도 공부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한국의 사회복지 행정의 역사에서 최근의 역사들은 지역사회복지론의 역사랑 상당 부분 겹친다. 뿐만 아니라 사회복지 법제론이나 정책론의 역사와도 상당히 겹친다 하는 점을 유념한다면 사실은 열네 문제가 아니라 여덟 과목을 다 통틀어 본다면 수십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역사의 변천 과정은 사실은 전달 체계의 변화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삼 장은 사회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달 체계라고 하는 것은 중앙정부 혹은 지방정부가 만든 사회복지를 어떻게 일선 개인 클라이언트, 지역 주민에게 전달하는 것인지에 대한 그 통로를 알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떤 서비스는 중앙정부가 직접, 또 어떤 서비스는 지방정부를 통해서, 또 어떤 정, 어, 서비스는 민간 전달 체계를 통해서 제공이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일련의 전달 체계가 바뀌어 왔을 때는 나름의 이유가 있겠지요. 바로 그게 전달 체계 구축의 원칙에 해당합니다. 즉, 통합성, 포괄성, 전문성, 적절성 이런 개념들을 알고 있는가 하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두 가지 형태로 출제가 되겠네요. 내용을 설명해 놓고 다음은 전달체계 구축의 원칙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가 이렇게 출제되기도 하고요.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것은 아무래도 가나다라가 되겠죠. 가, 통합성은 땡땡땡이다. 나, 적절성은 땡땡땡이다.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두 번째 유형이고요. 세 번째 유형은 전달체계 구축의 원칙으로 옳은 것은 틀린 것은 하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전달체계가 변해온 것이 어쩌면 이 장 역사 문제랑도 연결될 수 있겠네요. 예를 들면 읍면동 복지 허브화가 먼저인지, 찾아가는 보건복지가 먼저인지, 희망복지지원단은 언제인지. 이래서 삼 장의 전달체계는 이 장의 역사와 관련지어서도 출제되고 있다 하는 거 공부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교수님 일 장, 이 장, 삼 장까지 아직 탑쓰리 안 나왔는데 언제 나오나요? 뚜둥! 바로 사 장입니다. 무려 스물두 문제입니다. 즉, 최근 칠 년 동안의 출제 경향이기 때문에 한 회차에 최소 세 문제가 꼬박꼬박 출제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겠네요. 보시다시피 과거 이론이라고 하는 조직이 외부와 크게 상호작용하지 않을 거라고 보았던 폐쇄체계 이론 중에는 관료제 이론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되었고요. 외부와의 적극적인 상호작용한다의 비중을 두는 이론들 중에는 상황이론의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최근 들어서의 현대 조직 이론은 어느 분야에서 출제가 많이 된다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골고루 출제되고 있다. 그래서 때로는 학습 조직 이론, 때로는 총체적 품질 관리 이론 등 여러 분야에서 출제가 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르자면 총체적 품질 관리 이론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서비스의 양보다 질이 중요한 시대가 도입했고요. 또 그 품질이 뛰어나다라는 걸 설명할 수 있는 주요 개념인 서브퀄의 개념을 묻는 문제도 최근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기본에 돌아가라. 환경이 급변할 때는 기본에 충실하라. 바로 이론을 공부해둬라 라는 걸 의미하겠습니다.
자, 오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오 장은 출제 빈도가 열 문제, 즉 앞서 일 장도 열 문제밖에 출제가 안 될 정도로 낮은 빈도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오 장 역시나 출제 빈도가 높지 않습니다. 그래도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은 일 장의 일 절이네요. 조직을 구성할 때 공식화로 할지 집권화로 할지 분권화로 할지 이런 등등의 개념을 알고 있는가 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는 조직의 유형을 묻는 문제들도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회복지 조직은 다음 유형 중에 어디 해당하느냐 하는 문제도 출제가 된 바 있기 때문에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육 장입니다. 전체 열한 개의 챕터 중에 출제 빈도가 가장 낮은 챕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지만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 바로 의사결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의사결정 모형, 의사결정 기법은 여기서는 출제가 되진 않지만 간혹 또 출제가 되고 있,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요, 이 내용은, 이 내용은 사회복지 행정론에서 단독으로 공부할 필요는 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한경훈 교수님의 정책론 공부하실 때 정책 결정 모형 공부하셨을 거예요. 점증 모형, 만족 모형, 합리 모형, 쓰레기통 모형. 그 똑같은 내용이 의사결정 모형에 해당합니다. 또 여러분이 지역사회복지론이나 어, 혹은 사회복지 실천론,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사회복지조사론 등에서 많이 접한 초점 집단 인터뷰, 델파이, 명목 집단 인터뷰, 동의 달력 뭐 등등등 이런 내용들이 의사결정 기법, 방법에 해당하니만큼 다른 과목과 견주어서 공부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기획의 기법은 아무래도 사회복지 행정론에서 단연코 많이 다루어지는 내용일 겁니다. 예를 들어 간트 차트나 PERT, 즉 프로그램 평가 검토, 쉐드유, 동의 달력 이런 기획의 기법은 사회복지 행정론에서 다루시는 내용이니까 저와 함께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칠 장입니다. 자, 칠 장부터는 여러 가지 이제 단위에서의 관리를 이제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리더십 관리, 인적자원 관리, 재정 관리, 정보 관리, 관리의 하나의 축들이 여기서부터 다뤄지는데요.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은 리더십이고 리더십 중에서도 리더십의 이론입니다. 즉, 리더십 이론이 특성이론, 행동이론, 상황이론 등으로 구분되는 것을 알고 있는가?
특정 학자의 이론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그리고 어, 최근 이제 급변하는 환경에 맞춰서 사회복지 조직의 리더는 어떤 리더십을 가져야 되느냐. 예를 들면 뭐 카리스타, 카리스마 리더십, 경쟁적 가치 모델, 섬김, servant 리더십 이런 개념들을 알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 최근 두드러집니다. 즉 과거에는 단순히 뭐 리더십에는 이런 게 있다 하는 정도였다면 이제는 어떤 리더십이 더 적절할 것인가까지 묻는 내용으로 확산되고 있으니 같이 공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더가 있다면 그 밑에는 팔로워가 있겠지요. 자, 바로 팔 장 인적자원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top three 별표 뚜둥 나왔네요. 최근 들어 어, 엠지 세대라고 하지요. 직원들의 이직이 좀 많고 또 직원들이 조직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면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또 사, 사회복지 시설평가 삼 년마다 이루어지는 이 평가에서 인적자원관리에 대한 지표의 가점이 매우 높습니다. 점수가요. 그러니 조직에서도 인적자원을 잘 관리해야 될 텐데 채용에서부터 성과관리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을 알고 있는지, 그리고 직원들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 예를 들면 오제이티 혹은 on the job training의 약자입니다. 강의 등등의 내용을 구분해서 이해하는지, 그리고 슈퍼바이저의 자질, supervision의 삼 대 기능을 알고 있는지, 즉 인적자원관리는 골고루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것은 직무명세서, 직무기술서 등의 내용이니까 이 부분은 또 팔 장 강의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직원들이 그만둔다라는 것은 동기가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고 소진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직원을 어떻게 동기부여할 것인가? 직원들은 무엇에 의해 동기부여되는 것인가? 즉, 이를 다루는 동기 과정이론, 동기 내용이론 이런 두 가지 유형의 이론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특이한 점은 최근 트렌드는 특정 챕터뿐만 아니라 챕터와 챕터를 연결지어서 출제되는 내용이 많다 그랬지요. 우리 앞서 사 장에서 조직 이론 보았고요. 또 칠 장에서 리더십 이론 보았고요. 이번 팔 장에서 동기부여 이론이 등장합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아주 어렵게 내야겠다 마음먹었을 때 이 세 가지 이론을 섞어서 내겠죠. 그냥 사회복지 행정이론이다 해놓고 그 속에는 조직이론, 리더십 이론, 그리고 동기이론이 섞여 있는 이런 문제도 최근 출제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는 재정 그리고 정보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역시나 탑쓰리 별표 뚜둥 있네요. 인적 자원도 중요하지만 정보 자원, 재정 자원도 무척 중요합니다. 특히 민간 사회복지 전달 체계의 경우는 정부로부터의 보조금에 대한 의존도가 높지요. 자, 따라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등으로부터 또 지원금을 받아서 조직을 운영하게 될 텐데, 이때 정부가 정해놓은 법 혹은 지자체의 조례, 보건복지부의 고시 이런 것들을 위반해서는 안 되겠죠. 즉 알고 위반하는 경우도 있지만 몰라서 위반하는 경우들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또 지도 감독을 받고 감사를 받아서 그 결과에 따라서 위탁이 취소되는 이런 불상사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구 장에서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것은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의 재무회계 규칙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이 내용은 사회복지 법제론에서도 또 다루어지는 내용일 텐데요. 사회복지 행정론에서는 매년 두 문제씩 꼭 출제가 되고 있으니만큼 이 법조문을 출력을 해서 이 규칙을 정확하게 공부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출제가 많은 부분은 예산 모형입니다. 즉, 기획 예산 모형과 연기준 예산 모형, 품목별 예산 모형, 성과주 예산 모형 등의 차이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하는 문제가 두 번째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사회복지 조직도 정보 관리를 해야 됩니다. 행복이음, 희망이음 이런 시스템을 잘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떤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는가 하는 내용 공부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십 장입니다. 자, 십 장은 별개의 교과목이기도 하지요. 사회복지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라는 전공 선택 과목도 이미 마련되어 있어서 해당 과목을 수강하신 분이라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들은 상당 부분 다른 과목과 내용이 겹칩니다. 예를 들어 욕구사정, 평가와 관련된 내용은 사회복지 행정론뿐만 아니라 지역사회복지론, 사회복지조사론에서도 똑같은 내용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즉, 욕구를 사정하는 방법이 지역사회복지론 제육 장에서도 다루어졌을 거란 말이지요. 자, 평가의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내용은 실천론, 조사론 다 등장하고 있죠. 즉, 형성평가, 총괄평가 이런 평가 유형뿐만 아니라 효율성, 효과성 등과 같은 평가의 기준도 십 장에서 다뤄지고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십일 장 뚜둥 사회복지 행정론의 마지막 챕터 되겠습니다. 자, 십일 장은요. 역시나 탑쓰리이네요. 자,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top of top이네요. 전체 열한 개 챕터 중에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조직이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대규모 프로그램 하기 어려워졌어요. 소집단, 소규모 프로그램 활발해지고 있고요. 기관으로 찾아오게 하는 프로그램 아니지요. 이제는 주민 곁으로 마을에 가서 직접 진행하는 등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관뿐 아니라 유사시설기관 센터들이 많이 들어오는 만큼 이제는 고객의 욕구, 고객의 만족, 고객의 감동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도래하였, 도래하였습니다. 이제는 사회복지 조직도 적극적으로 마케팅해야 된다. 그래서 다양한 마케팅의 기법, 여러분이 알고 있는 우편 직접 보내는 마케팅 디엠도 있고요. 고객 관계 관리도 있고 공익 연계 마케팅도 있습니다. 이런 마케팅의 기법, 그리고 마케팅의 네 가지 P, 마케팅과 관련해서는 그 두 가지가 많이 출제되고 있고요. 또 사회복지 소-, 조직도 이제는 실적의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 실적을 통해서 그래서 그 지역이 어떻게 변했는가, 그 지역의 주민들의 삶의 질이 어떻게 나아졌는가 하는 성과평가, 성과관리도 강조가 되고 있는 만큼 관련된 문제도 출제로 이어지고 있고요. 환경이 변하면 사회복지 조직은 수동적으로 머물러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 적극적으로 환경을 관리해 나가야 된다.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여러 조직들과 힘을 합치는 연합, 계약, 홍보 뭐 이런 등등의 전략들도 있겠지만 때로는 위기관리에 실패하기도 하고 때로는 환경관리에 실패하는 이유들도 있다. 그게 바로 변화에 대한 매몰 비용, 기회 비용과 같은 부분들이니까요. 환경관리 전략은 최근 트렌드와 관련해서 같이 공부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총 열한 개의 챕터인데요. 자, 탑 쓰리 기억하시나요? 가장 많이 출제가 된 환경관리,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사회복지 행정의 조직이론, 특히 조직이론은 리더십 이론, 동기론과 세트 세트로 공부해 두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은 비중이 똑같습니다. 인적자원관리도 스물한 문제, 재정관리와 정보관리도 스물한 문제, 동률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 이 네 가지 챕터만 골고루 여러분이 공부를 해두셔도 전체 백, 백 점을 만점으로 한다면 여러분은 육십 점 이상의 고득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 또 사회복지행정론은 제가 효자 과목이라고 합니다. 삼 교시 과목에서 보통 음, 이게 과락을 할까 염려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수험생들 합격권, 합격하신 분들을 보면 최소 스물여섯 문제를 행정론에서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교시의 과락을 면할 수 있었다라고 하니까 저와 함께 이 강의를 자세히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오리엔테이션 강의였습니다. 각 챕터의 학습 순서, 중요한 내용, 각 출제 빈도, 출제 경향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각 장별로 주요한 내용들을 약 삼십 분, 사십 분 내외의 내용으로 풀 강의를 제시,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일 장 같은 경우는 내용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다 하시면 여러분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사 장, 팔 장, 구 장, 십일 장 이렇게 강의만 들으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유튜브 강의는 배속 조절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출퇴근 시간이나 등하교 시간, 여유 시간에 배속을 조금 높이신다면 전체 풀 강의를 다 수강하는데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나무, 그 전체 숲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는 한 그루 한 그루의 나무를 볼 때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일 장 강의에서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오리엔테이션 강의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